배달 시작하랬더니 첫날부터 빚을 씁니다. 이건 기회가 아니라 덫입니다. 청소년 라이더들은 대부분 오토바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일부 배달 대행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가 오토바이 빌려줄게. 그냥 배달해서 갚으면 돼. 하지만 실제 구조는 전혀 다릅니다. 100만원짜리 중고 바이크가 150만원 할부에다가 이자에다가 수수료로 바뀝니다. 돈 갚으라고 압박도 합니다. 일주일에 50만원씩 갚아야 해. 못 갚으면 더 뛰어. 이렇게 빚을 갚기 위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야간 배달을 반복하면서 아이들은 더 위험한 환경에 내몰립니다. 더 큰 문제는 보험입니다. 명의 도용, 무면허, 대포 바이크라 보험 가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사고가 나면 병원비, 대물배상 모든 책임은 전부 청소년 개인에게 돌아갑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빚만 남기고 현장을 떠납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업이 아니라 빚으로 청소년을 묶어 노동력을 착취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은 왜 사라지지 않을까요? 그 정점에는 플랫폼이 있습니다.